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오늘이 토요일 며칠 날이요? 20날인가요? 토요일인데요. 어저께, 그저께 금요일날 비가 아침부터 여기 전남 고흥지방에는 온데는 오고 안 온데는 안 왔는데 이 남도촌놈이 살고 있는 지역에는 아침 6시부터 밤 9시까지 하루 종일 끊지도 안 하고 보슬비가 계속 와버렸어요. 그래갖고 거의 제 생각에 한 40mm 정도 온 것 같아요. 그래갖고 지금 어제도 작업을 못 해불고 비가 와갖고 그저께 못 해불고 지금 일찍 주문 예약 받아놓고 지금 기다리신 분은 많은데 미치겠습니다. 그래갖고는 시방 저거 돼가지고 수확을 못하고 오늘 아침 새벽부터 시방 땅이 겁나게 질어요. 보시면은 땅이 겁나게 지른 뒤 맨발 벗고요. 양발도 안 신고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범벅이 돼갖고 그래갖고 지금 이제 오늘은 햇빛이 아침부터 지금 사례가 나기 시작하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 무덕무덕 이렇게 묻어 있죠. 이런 게요. 이런 거, 저런 거, 저런데 저런데 이런 데를 저한테 감자를 캐갖고 다 묻어놓은 거, 덮어놓은 감자 순으로 다 덮어놓은 거예요. 위에 덮어놓은 이유가 뭐냐라면은 이렇게 감자를 캡니다. 이렇게 감자를 딱 캐갖고 저 감자순 저런 것이 막 두둑에 있잖아요. 저런 거 저걸 갖다가 덮어요. 햇빛도 안 보게. 그리고 자연 그 상태, 이 상태에서 감자 두둑에 놔두고 고랑에 놔두고 흙에다가 놓고 감자순으로 덮어 놓으면은 수분이 빠져요. 수분이 빠져야만이 한 개라도 제가 뭐 무게를 안 다니까 상관없는데 이빠이 담아서 드리려고 지금 집사람도 그렇고 저더라고 아주 그냥 죽을 둥 살 둥 모르고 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틀 동안 비가 와갖고 빵꾸를 내불고 난기로 그러했으면 지금 순차적으로 입금자 순으로 보내드릴 건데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참 기다리고 계시고 언제 온가 언제 온가 기다리고 걱정을 하고 계실 것 같아서 영상을 또 찍습니다. 오늘부터 지금 이제 당분간 며칠간 비가 없다니까 최대한 뭐 밤늦게까지 뭐 아침 일찍 새벽부터 해가지고 최대한 빠른시일내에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감자를 덮어놨어요. 캐갖고 싹 이렇게 해놔두면은 감자도 마르면서 햇빛도 안 보면서 수분도 빠지면서 또 숙성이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감자도 맛있고 또 그러니까 조금만 비가 와갖고 한 이틀 작업을 못 해버려갖고 아주 그냥 마음은 급하고 기다리신 분들, 주문하신 분들 생각을 하니까 참 깝깝합니다. 깝깝해. 그래서 지금 최대한에 서둘고 있으니까 조금만 좀 기다려 주십시오. 그러면은 하여튼 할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캐 갖고 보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 또 우리는 지금 감자 수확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번에도 영상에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우리가 이 감자를 캐면서 보면은 이건 지금 다 지금 박스 작업에 나갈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요. 박스에 못 나갈 것들은 따로 분리를 해갖고 캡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혹시 감자를 보시면은 이렇게 감자가 있잖아요. 이렇게 감자가 있으면은 혹시 이런 잔것들, 이런 것들은 다 돈을 주고 사신 거 계산한 거고, 이런 정도는. 그리고 이 정도 여기 보시면 표시가 나죠. 이런 것들요. 이런 것들은 서비스, 요 젊은 세대에서는 서비스를 하지만은 그 시장에서 할머니들 뭐 물건 팔 때 아이 조금 더 주세요 라면은 한 주먹씩 지어주잖아요. 그 덤으로 드린 거니까 그 욕은 하지 마십시오. 욕은 하지 말고 이런 것들요, 잔것들, 이런 것들은 이런 굵은 감자를 이렇게 집어넣다 보면은 이런 사이가 생겨요. 공간이 이렇게. 그럼 이 공간 사이를 메꾸려고 이걸 더 집어넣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굵은 놈이 좀 예를 들어서 한 박스에 10개를 담아야 되는데 한 8개나 들어가면 이런 게 한 3개, 4, 5개 더 들어가겠죠. 그러다 보면은 무게가 15kg다 15kg 나간 분도 계시고 또 14kg도 있고, 이제 보통 우리가 한 13.5kg는 무조건 나가요. 그러니까 왜 우리 집에는 15kg 왔는데 다른 집에는 15kg, 우리는 14kg 왔냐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이제 사람이 수작업을 이렇게 손으로 캐다 보니까 또 감자 담는 것도 수작업으로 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굵고 적은 거 이런 거 차이에서 조금 굵은 게 좀 덜 들어가면은 장거리 더 들어간 게로 한 15kg, 뭐 14.5kg 이렇게 나가고, 이제 굵은 게 좀 한 개라 더 들어가 버리면은 장것들이 한 개라 덜 들어간 게로 뭐 13.5kg, 14kg 이렇게 나갈 겁니다. 그렇게 절대 왜 우리는 적게 주고 다른 사람은 많이 주고 그런 소리는 하지 마시고, 욕은 절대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적은 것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덤입니다. 덤. 돈 가격에 35,000원 가격에 절대 포함 안 된 거예요. 왜 이걸 이런 방법을 쓰냐라면은, 저도 서울에 있을 때 모든 걸 사 먹었는데 35,000원이 적은 돈이 아니에요. 사드신 분들은 개수가 굵어 갖고 예를 들어서 한 박스에 50개 들어갔는데 뭐 양념한다고 뭐하고 쪄먹고 뭐 조림해 먹고 뭐다가 반찬해 먹고 그래 그러면 엄청 히퍼요. 허망해 허망해. 한 개씩 두 개씩 하다 보면. 그래서 잔 것들을 좀 넣어드린 겁니다. 일부러 제가 덤으로. 그러니까 그래야만이 사드신 분들이 한 개라도 한 건이라도 한 번이라도 더 쪄서 드실 수 있게 그럼 하는 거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저 잔건 따로 빼갖고 시장에 나가면 다 팔아요. 그런데 그 돈을 떠나가지고 어차피 가격 자체를 뭐 여러분들이 정해준 거니까 이렇게 나가니까 절대 욕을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오늘부터 최대한의 빨리 서둘러 가지고 여러분들 가정에 뭐 하루라도 빨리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 점 조금만 참고해 주시고 하루 이틀만 좀 기다려 주십시오. 그러면은 지금 요 보시면은 수작업을 하다 보니까 감자 때깔이 좋아요. 껍질 다 벗겨지고 껍질 벗겨진 거 없어요. 그런데 개중에 우리가 박스 작업하면서 이제 그 박스에 담으면서 한 개라도 더 집어넣으려고 흔들어. 박스를 흔들다 보면은 그 부딪혀 가지고 껍질이 한두 개씩 까진 거 있어요. 그런 부분은 한 개라도 더 드릴 욕심에 하다 보니까 이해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기계로 할 경우에는 기계로 캐면 눈이 편해요. 그런데 기계로 캐면 껍질이 이게 컨베이어식으로 올라가지고 돌아가면서 껍질이 싹 벗겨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받으신 분도 기분 안 좋고 우리가 보내는 저도 마음이 껄끄럽고, 그래서 수작업을 힘들어도 이렇게 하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감자 받으신 분들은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그래야만 올해 또 감자를 캐면서 또 그때그때 쪄먹어 가면서 감자 맛이 어떤가를 보고 또 무슨 성분을 더 넣어야만 더 맛있고 또 몸에 건강한 저거의 감자가 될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연구하면서 계속 농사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건강하십시오. 날씨가 뜨겁네요. 이제 지금 한 10시 정도 됐는데요. 햇빛이 따끈따끈하네요. 오늘 또 우리가 농사꾼이 장사꾼이 아닌 농사꾼인 남도촌놈은 해야 할 일 해야 되니까 여기서 영상 마치고 또 감자 캐야 됩니다. 여러분들 가정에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하고 건강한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